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항시는 맑은 환경산업 컨소시엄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신기술 개발에 성공한 오염토수은 제거 공법이 포항 현장에서 실용화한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시가 신청사 건립을 위해 쌓아두고 있는 청사건립기금이 금고에서 낮잠만 자고 있다는 지적과 함께 자금운용 효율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그룹은 최근 이슈로 떠오른 포항 영일만 산업단지 방류수의 생태독성 문제와 관련해 계열사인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지엠에서 적극 개선 방침을 세웠다고 전했습니다. 포항 영일만항에서 운항 중인 4개 국적선사가 타선사와 운임을 담합한 사실이 적발되면서 경북도와 포항시가 이들 선사에 지급한 약 100억 원의 손실보상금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유동성 비율을 새로 변경되는 기준을 적용하면 대구지역 신협은 유동성 자산이 총 5,632억 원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입주 경기가 지난해 8월 이후 둔화되는 모양새며 이 추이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